안녕하세요. 내부전쟁 33주차 이번 주 WOW 4월 3일 목요일부터 9일 수요일까지 필수로 해야 되는 세 가지 관련해서 프리뷰 진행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공격대 네임드, 마지막 네임드 잡기입니다. 마지막 네임드를 잡으면 일정 확률로 이런 탈 것도 주고 어떤 부위도 바꿀 수 있는 만능 토큰도 일정 확률로 줘요. 일단 주사위 이겨야 되겠죠. 일단 만능 토큰을 드셨으면 언더마인 맵 인컨티넨탈 호텔 2층에 있는 NPC 카리 브리지 블라스터가 그 토큰을 티어로 변환을 해줍니다. 자, 두 번째는 도르노갈에 있는 프리수린이 주는 주간 퀘스트고요. 이번 주는 드레노의 전쟁군주 시간여행 주간입니다. 드레노의 전쟁군주 시간여행 던전 5번 돌면 되고요. 5번 다 돌게 되면 현재 레이드 일반템을 보상으로 받게 됩니다. 자, 세 번째는 필드보스 잡기고요. 네, 이번 주도 동일하게 고블린 대부예요. 언더마인 12시 쪽에 위치해 있고 642템을 일정 확률로 주게 돼요. 주는 부위는 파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. 기타 사항으로 이번 주 affix는 4단은 승천자, 7단은 폭군, 10단은 경화입니다. 승천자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암흑 보주가 일정 확률로 10개가 소환이 되는데 이 암흑 보주가 스킬을 시전을 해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스킬을 차단을 해주셔야 됩니다. 차단을 하든지 아니면 매제를 하든지 기절을 시키다든지 밀치기를 한다든지 보주한테 CC기를 쓰게 되면 바로 사라져요. 자세한 affix 내용은 위 영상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티어 변환, 이번 주까지 한 번도 티어 변환을 안 하셨으면 3개까지 변환 가능하고요. 변환하는 위치는 도로노갈 맵, 여기 중앙 파란색 위치 쪽에 가시면 관리인 쿠본이 있고 쿠본 옆에 이 기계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변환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크문 축제가 4월 6일부터 12일까지 열려요. 다크문 축제가 좋은 점은 경험치랑 평판 10%를 추가 획득 가능하죠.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시간여행 던전도 있고 하니까 부캐 키우기 굉장히 좋은 주간일 것 같아요. 자, 이 시즌 컨텐츠별 아이템 레벨 구성표도 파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이제 이 시즌 돌입한 이후에 특별히 큰 이벤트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도 이렇게 세 가지 정도만 하시면 충분히 한 주의 숙제를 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모두 부자 되세요.
여러분, 여러분, 모두 부자 되세요. 꼭이요.